주님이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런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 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오늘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독서의 말씀에 <clears throat> 하느님에게서 <clears throat> 태어난 사람은 모두 세상을 이긴다고 했습니다. 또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은 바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계명은 힘겹지 않습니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모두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을 사랑하도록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하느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 가운데서 살지만 세상에 완전히 노예가 된 존재가 아니라 세상의 생각을 <clears throat> 위에 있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존재가 되도록 우리를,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우리들이 학원에 가서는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내가 성경은 나에게 읽지 않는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하느님의 자녀로 커가고 있는 것인지 세상의 자녀로 커가고 있는 것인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여러분, 여러분 우리들의 시간에 휴대폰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컴퓨터를 들여다보는 시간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하느님의 말씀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휴대폰이, 세상의 말들이 그의 양심을 올바로 만들어줄까요? 그의 생각을 정리해 줄까요? 그의 생각을 올바로 갖도록 만들어줄까요? 그의 마음을 잘 절제하도록 만들어줄까요? 그 안에 오히려 우리들 안에 세상적인 욕심과 세상적인 것에 대한 생각들이, 세상적인 탐욕들이 더욱더 커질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을 하면 할수록 그의 영혼 속에는 세상이 더 점점, 세상적인 생각이 점점 들어와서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휴대폰을 틀면 점점 어떻게 되죠? 게임, 도박, 뭐, 그죠? 음란, 수많은 것들이 나에게 손짓을 합니다. 그러니 세상을 이기기는커녕 세상의 노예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어떤 사람은 매일 성경을 읽는 것을 하루 생활 중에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 삶과 어떻게 공부만 하는 사람과 신자인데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비교가 되지 않는 겁니다. 왜? 영혼이 이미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하루의 삶 속에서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은 뭐냐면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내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이기는 자녀로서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길이에요. 그러나 신자이지만 그런 기도와 성경을 읽는 일들을 하지 않고 세상의 것들만 맨날 들여다보고 그것만을 듣는다면 그는 철저히 마음과 생각과 뜻이 세상적인 아이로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느님을, 살아계신 하느님을 자기 마음속에서 느끼지, 느낄 수 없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복음의 말씀에도 성경을 읽으려고 예수님께서 일어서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들이, 우리들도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모두 일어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만 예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읽는 일들을 내 생활 속에 누가 보든 안 보든 절대로 하루에 나의 삶 속에 성경에 읽는 부분을 첫째로 우리들이 기도하는 것을 첫째로 삼아야 됩니다. 그러면 아무리 똑똑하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보다 하느님께서 그 사람에게 더 많은 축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우리들이 읽는 하느님의 말씀은 온 세상을 창조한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성찬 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